김정도가 대한민국 일 호 암살 작전이라는 거대한 사건을 마주하게 되면서 펼쳐지는 첩보 액션 드라마입니다. 지난해 글로벌 신드롬을 일으킨 이정재 감독의 연출 데뷔작인 헌트는 국내 개봉에 앞서서 제칠십오 회 칸 영화제 midnight screening 부분에 공식 초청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당시에 국내외 언론의 호평을 받으면서 올여름 극장가를 정말 사로잡을 기대작으로 부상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독이자 주연을 맡은 이정재 감독님과 정우성, 전혜진, 허성태, 고윤정 등 정말 내노라 하는 배우분들이 함께하면서 큰 화제를 모았죠. 여기에 신세계, 공작, 신과 함께 아가씨 등을 탄생시킨 충무로의 베테랑 제작진들이 또 함께하면서 정말 단연 기대가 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화제의 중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작품, 이천이 년 가장 완벽한 첩보 액션 드라마의 탄생을 기대케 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로 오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국내팀 차장 김정도 역의 정우성 씨, 해외팀 에이스 방준영 역을 맡으신 전혜진 씨, 그리고 국내팀 요원 장철성 역의 허성태 씨가 무대 위로 모셨습니다. 영화 헌트의 주역 헌터즈입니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리해 주시죠. 와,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와주셨는데 이정재 감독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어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네, 영화로는 예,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서 예, 너무 반갑고 즐겁네요.
원래 긴장을 잘 안 하시는데 오늘은 좀 어떠십니까?
글쎄요, 뭐 긴장보다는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극장에서 또 이렇게 새로운 영화로 또 만나 뵙게 되고 또 영화 홍보지만은 좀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또 특히 이렇게 극장에서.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정우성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헌트에서 김정도 역을 맡은 정우성입니다. 예, 뭐 앞에서 앞에 이야기를 연결하자면은 영화인들은 진짜 극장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영화를 가지고 인사할 날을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이렇게 with 코로나가 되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영화를 놓고 대면할 수 있는 이 시간이 굉장히 남다르게 느껴지네요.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특히 기자님들께서 이 카메라 셔터 소리로 반겨주시는 것 같아요. 예. 자, 전혜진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헌트에서 방주경 역할을 맡은 전혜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허성태 씨.
예, 안녕하세요. 헌, 헌트에서 장철성 역할을 맡은 헌터즈의 막내 허성태입니다.
허성태 씨가 가장 긴장하신 것 같은데.
네, 외모는 제가 예?
가장 긴장하신 것 같아요.
아니, 긴장 안 됐습니다.
괜찮, 지금 약간 설레는 마음입니까?
예, 괜찮. 네네네.
아, 좋습니다. 조금 전에 막내 얘기를 하셨죠?
네, 외모는 제가 막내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막내입니다.
네, 헌터즈의 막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감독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헌트를 연출하게 된 계기와 기획, 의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계기와 의도는 좀 많이 달라서 <laughs> 제가 지금 <laughs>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계기는 사실 어, 시나리오를 이제 출연을 제안을 받았었던 걸로 이제 계기가 돼서 인연이 시작됐는데, 아, 여러 과정들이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제작을 맡게 됐고, 또 제작하는 과정에서 또 여러 일들이 있었고, <laughs> 심지어 제가 각본을 쓰고 이제 연출까지 하게 되는 뭐 그런 아, 일이 아, 생겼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굉장히 좀, 어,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뭐, 아, 이런 걸 제가 할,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뭐, 물론 영화 일을 오래 했지만은 각본을 쓰는 것과 연출을 하는 것은 굉장히 다른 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많이 주저했고요. 그런데 이제 뭔가 조금 더 용기를 내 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바꿔, 아, 바뀌어지면서, 어, 조금씩 더, 음, 헌트에 더 몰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시간들이 지금 머릿속에는 주마등처럼 막 스치실 텐데 국내 개봉을 앞두고 제칠십오 회 칸 영화제 midnight screening 부분에 공식 초청이 되는 쾌거를 거두셨어요. 소감 좀 여쭐게요.
뭐 영화하는 분들이라면 뭐 한 번쯤은 꼭 뭐 가봤으면 하는 영화제이죠. 예, 많은 영화제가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칸느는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영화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일 화려한, 그리고 또 의미도 있고, 또 한국 영화를 또 칸느에서 또 많이 또, 아, 사랑해 주시고 뭐 그런 영화제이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굉장히 친숙한 영화제이고, 그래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리고 또 그런 국제 영화제에서 또 관객분들이 재밌게 보시려면 또 어떤 시나리오로 이제 전개를 시켜야 될지, 또 어떤 영화로 만들어야 될지 뭐 그런 고민을 하게 됐고요. 근데 이제 다행히도 <laughs> 초대를 해주셔서 예, 잘 다녀와서 이제 거기에서도 뭐 한국 영화도 많이, 어, 얘기를 하고, 그래, 그리고 또 헌트에 대해서도 많이 홍보하고 왔습니다.
네, 정말 연출 데뷔작이 엄청난 쾌거인데 그간에 그 준비했던 과정, 열정의 시간들이 지금 막 저도 떠오르네요. 예. 자, 그야말로 진짜 옆에 계시는 충무로에 믿고 보는 배우분들이 함께한 헌트인데, 자, 개봉을 앞둔 소감과 정우성 씨 이 작품을 선택하신 이유 좀 여쭤볼게요.
이유요? <laughs> 이유. 그러니까 저도 사실 그 옆에서 오랜 동안 그 작업을 진행했던 걸 지켜보고, 그리고 또 사실은 함께 뭐 홍보 과정 속에서 뭐 저희가 이십삼 년 만에 뭐 태양은 없다 이후 첫 조우라고 이렇게 홍보가 됐는데, 그 과정 속에서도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또 함께 한다는 거에 대한 약간 두려움과 그 조심스러움이 있었어요.
보셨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헌트를 이제 작업을 할 때도 어, 이걸 굉장히 우리, 우리, 우리가 같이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보지 않고 이렇게 좀 이렇게 거리감을 두고 해도 돼? 그리고 내가 참여 안 하더라도 과연 이정재라는 배우가 감독으로서 제작사로서 충분히 할 준비가 된 건가? 이 시나리오 자체가. 이런 것들을 좀 객관적으로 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러면서 뭐 농담식으로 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뭐 네 번 거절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그런 마음의 표시들이 네, 네 번의 어떤 거절이 된 건데.
사고 초려를. 예.
<laughs> 그러면서 어느 시점에서는 이제, 아, 이, 이 양반의 부단한 이 노력이 지금은 이제 준비가 됐고 또 시나리오도 이제 그만큼 좀 안정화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케이, 뭐 결과가 어떻게 되든 한번 같이 의기투합해서 깨지더라도 어떤 결과가 오든 후회 없이 받아들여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함께 하겠다. 아, 멋집니다.
네네.
근데 진짜 이십삼 년 만인데 왜 두 분은 그대로죠?
아니에요.
아니, 진짜로 더 멋져지셔서 왜 세월이 두 분만 비껴간 겁니까?
아닙니다. 아유.
저는 그대로라고 인정할게요.
네. 좋습니다. 그 태도. 아주 멋져요. 오늘도 약간 그때를 그리워하면서 오마주 스타일로 옷을 입고 오신 우리 이정재 감독님이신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 전혜진 씨.
네.
개봉을 앞둔 소감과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
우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두 분을 한 스크린에서 보고 싶은 생각이 가장 간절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선배님, 이정재 선배님이 저에게 저기 배우로서 시나리오 주셨기 때문에 이거는 뭐 너무 감사했죠. 그렇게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순간 어떠셨어요? 딱 배우로서 시나리오를 받으셨을 때 이정재 감독님께.
아, 고맙긴 한데 뭐 이게 <laughs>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성태 씨.
예, 그 이정재 감독님은 처음 뵀을 때가 오징어 게임 촬영장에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처음 악수를 나누, 나눴던 기억이 있고, 정우성 선배님은 신의 한수 귀수편이라는 이제 신의 한수의 두 번째 작품의 뒤풀이 자리에서 처음 인사를 드렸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이렇게 <laughs> 제가 그 이 두 분들 사이에서 제가 연기를 할 수 꿈에도 상상도 못했고, 그래서 너무나 지금 약간 꿈 같고 그때 보냈던 그 시-, 촬영 현장에서의 시간들도 좀 다 꿈 같은 시간들이었고, 또 두 분이서 어, 또 그 다음에는 또 고해의 바다라는 작품을 정우성 선배님하고 같이 하면서 이제 오징어 게임을 같이 촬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시나리오 얘기를 조금씩 조금씩 듣기도 했고, 근데 그것이 저와 함께 할 기회가 올 거라고는 너무나 상상을 못해서, 예, 저는 너무나 꿈같이 시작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허성태 씨, 지금 얘기 듣고 보니까 두 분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시네요.
뭐 어쩌다 보니까 그래. <laughs>
그 중앙에 허성태 씨가 계셨군요.
아니, 중앙은 아니고.
<laughs> 어딘가에.
<laughs> 네네.
예. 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정재 감독님께 여쭐게요. 어, 늘 이제 배우로 작품에 임하시다가 이번에 감독으로 캐스팅을 처음 하셨을 텐데 어떠셨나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나요?
비하인드 스토리는 아직은 제가 못 들었고요.
네.
<laughs> 이제 저 없는 자리에서는 뭐 많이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많이 떨렸거든요. 이 시나리오를 <laughs> 동료 배우한테 전달을 하면서 이것 좀 저희 같이 하실래요?
그 마음은 처음이니까.
라는 말이 사실 쉽지가 않았고, 하지만은 또 너무나도 같이 함께 해야만 하는, 또 했으면 하는, 하는 그런 배우분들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떤 친분보다는 이제 그렇죠. 이제 시나리오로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과연 이게 잘 될까 그런 그 조바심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었죠. 예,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예, 흔쾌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죠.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시나리오 작업하시면서 다 영순이셨네요. 이 배우분들이.
아, 물론 당연히 뭐 처음서부터 신, 그 생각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왜냐하면 이제 시나리오가 워낙에 <laughs> 많이 수정이 되다 보니까 아 이거 어떤 분이 해야 되나 뭐 이랬는데 이제 시나리오가 거의 완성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사나이 픽처스하고 이제 아, 함께 제작을 이제 결정을 하면서 그 다음서부터 이제 시나리오 논의할 때서부터는 가-, 당연히 일 순위에 있었죠. 그래서 아 근데 저분들이 과연 해주실까요? <laughs> 이 얘기를 한재덕 대표님한테 말씀드렸고, 한재덕 대표님이 아이 그래도 빨리 전달해드리라고 해서 이제 용기를 또 내게 됐죠.
그 마음까지 느껴집니다. 자, 이번 영화.